재성이가 신체검사를 받게 됐어요. 아, 저도 딱 그 나이 때 그 남산 근처에 있는 병무청에 가가지고 신체검사를 받고 일 급 판정을 받고 이듬해 이월 말에 입대를 했습니다. 그래서 훈련소에 들어갔는데, 여러분 훈련소에 들어가서 대한민국 군인들이 제일 먼저 배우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제시훈련이라는 겁니다. 이게 다른 게 아니에요. 그냥 연병장에 쫙 줄 맞춰 서서 오와 열을 맞춘다고 그러죠. 뭐 차렷 자세 배우고 경례 배우고 뒤로 돌아 좌향 좌우향, 앞으로 가, 우향 앞으로 가, <laughs> 이런 걸 배우는 거예요. 사실 초, 중고등학교 때 간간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조회 시간에도 하고 체육 시간에도 하고, 더군다나 우리는 교련 세대인데 교련 시간에 다 한 건데, 군대에 가니까 훈련소에서 이걸 또 하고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이것이 기본 중에 기본인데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이 기본이 몸에 완전히 배어야 비로소 군인의 자세가 나오고 또 군인의 정신도 갖추게 되고 그 다음에 더 어려운 훈련들도 잘 감당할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운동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보니까 결국은 기본기가 탄탄한 사람이 끝까지 가고 승리하더라고요. 디모데후서 이 장 이 절에서 바울은 그리스도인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 좋은 병사라고 했는데, 그래서 교회를 영적인 훈련소라고 한다면 교회에서 가장 먼저 그러면서도 계속 반복해서 훈련하고 실천해야 될 기본적인 과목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기본 중에 기본, 그것은 예배요, 또 말씀과 기도입니다. 여러분 오늘 설교 제목을 보고 어떤 느낌이 들었습니까? 아무 수식도 없이 그냥 기도. 그러니까 이건 다 알고 있는데 많이 들었는데 이런 초보적인 내용에 대해서 다시 설교를 한다고 하면 아마 긴장감도 별로 없고 기대감도 없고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이미 수년, 수십 년을 기도를 해오고 있는데 기도에 대해서 또 설교를 들어야 할까, 또 배워야 할까, 이런 느낌도 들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은 이 세상에 계실 때 제자들에게 전도하라고 말씀하시고 심지어 예수님의 마지막 지상명령도 다 전도에 대한 것이었죠. 그러나 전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가르쳐 주신 것은 없습니다. 예배에 대해서도 그렇습니다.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지 말씀하시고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근데 예배 드리는 것에 대해서는 그냥 신령과 진정으로 영과 진리로 드려야 한다 이렇게만 말씀하셨고, 구체적인 하나하나의 순서라든가 실제적인 형식이나 내용에 대해서는 따로 교육하거나 가르쳐 주신 적이 없습니다. 교육이나 봉사나 다른 모든 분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기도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복음서 곳곳에서 제자들에게 거듭거듭 자세히 가르쳐 주셨습니다.
기도의 내용에 대해서 가르쳐 주신 중요한 말씀이 마태복음 육 장에 기록되어 있는데 오늘 우리가 사용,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는 주기도문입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태도와 자세에 대한 것도 가르쳐 주셨지요. 사람 들으라고 외식하는 기도하지 말 것이며 아무 의미 없이 중언부언하는 시간만 보내는 그런 기도가 참된 기도가 아니라는 것도 가르쳐 주셨습니다. 또 기도할 때는 끈기 있게 끈질기게 간청하는 기도를 드려야 할 것에 대해서 여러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셨죠. 응답이 더디더라도 낙심하지 말고 인내하며 계속 기도해야 될 것도 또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치셨고 그에 앞서 먼저 예수님 자신이 중요한 일을 앞두고 또는 그러한 일을 행하실 때에나 행하신 후에도 늘 기도하셨습니다. 또 예루살렘에 타락한 종교인들이 성전을 더럽혔을 때에 성전에서 장사하는 그들을 내어 쫓으시고 거기 사용되는 모든 것을 다 둘러엎으신 다음에 말씀하실 때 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내 아버지의 성전은 기도하는 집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에서도 역시 기도에 대한 중요한 교훈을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복음서에서 빼놓을 수 없는 예수님의 가르침인 산상설교에 포함되어 있고 또 누가복음 십일 장에도 동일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친히 기도에 대해 가르치신 말씀이기 때문에 여러분, 기도에 대해서 우리는 계속 배워야 하겠습니다. 예수님에게서 배워야 할 것입니다. 스펄전은 기도 없는 영혼은 마치 그리스도 없는 영혼과도 같다고 했습니다. 기도는 내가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께서 내 안에 들어오셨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가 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기도란 결코 의무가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신 특권이라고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기독교인들조차도 어떤 이들은 기도를 마치 무거운 의무나 멍에처럼 짐과 같이 그렇게 여길 때도 있습니다. 억지로 기도하는 거죠. 마치 노동자가 그냥 먹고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나가서 노동에 시달리는 것 같은 그런 마음의, 마음가짐으로 기도를 할 때도 있습니다. 또 어떤 이들은 기도를 마치 그 어떤 공적, 공로를 쌓는 걸로 생각해서 내가 기도를 이만큼 많이 하면, 이렇게 막 며칠 작정하고 이렇게 하면 그만큼 하나님께서 더 크게 응답하시지 않을까. 역시 마치 노동자가 노동시간을 그만큼 더 많이 하면 막 야근하고 특근하고 그러면 그에 비례해서 임금을 더 많이 받듯이 그 기도 시간에 또 내가 쏟은 그 열정과 그 어떤 수고에 비례해서 하나님께서 대가를 주실 것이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의무이면서 또한 의무가 아닙니다. 의무를 넘어서 우리의 특권이요 우리의 가장 큰 기쁨에 이르는 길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나누는 대화인 동시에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복음의 능력을 맛보고 체험하는 경험은 기도를 통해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체험하는 것도 기도를 통해서 일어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는 길도 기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열려집니다. 기도에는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전인격까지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기도는 이 나그네 인생, 인생길과 같은 우리 삶을 견뎌낼 힘을 줍니다. 기도는 은혜가 꼭 필요한 죄인들의 피난처이고 기도를 통해 하나님 나라, 즉 천국이 우리 삶 속에 들어오게 됩니다. 기도는 그리스도인들을 하나님과 연결시켜주는 통로요 하나님과 연합을 이루어주는 연결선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기도보다 더 중요한 일, 기도만큼 위대한 일은 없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그리고 기도는 우리 인생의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한 깊은 해결책이 됩니다. 때로 우리는 기도 외에는 달리 도리가 없는 문제에 부딪, 부딪힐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에는 정말 기도 말고는 답이 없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합니까? 기도해야 합니다. 정말 기도가 필요한 순간에는 우리는 반드시 기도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를 또한 배워야 합니다. 올바른 기도, 반드시 하나님께 상달되고 응답받는 기도 생활을 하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에 대해 배워야 합니다. 복음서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기도에 대한 가르침들이야말로 우리가 기도에 대해 올바로 배울 수 있는 가장 좋은 교과서입니다. 오늘 말씀에 앞서 이미 육 장에서도 예수님께서는 기도에 대하여 주기도문을 비롯하여 많은 가르침을 주셨어요. 그리고 이제 칠 장인데 칠 장의 원래의 그 중요한 주제는 비판하지 말라는 일 절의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절부터 육 절까지가 그런 내용이고 이제 칠 절부터 기도에 대한 말씀이 있고 오늘 결론처럼 뒤에 연결된 십이 절은 사실은 그 일 절과 이어지는 그런 말씀으로 그렇게 문맥을 이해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먼저 우리에게 기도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기도를 명하셨어요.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이렇게 표현을 달리하지만은 거듭해서 반복해서 예수님께서는 그리고 갈수록 더 강하게 강조하시면서 우리에게 기도할 것을 가르치시고 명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우리가 반드시 주님 앞에 나와 순종하면서 드려야 되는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 본문의 말씀에서 이 기도에 대하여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아주 보화와 같은 그런 여러 기도의 원리들이 포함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우리는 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서 다시 한번 우리의 기도에, 기도에 대하여 잘 배우고 더 깊은 기도의 생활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첫째는 기도하는 사람의 자세에 대한 말씀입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는 세 번이나 기도하라, 기도하라 이렇게 명하시면서 그 기도에 대한 이 삼중적인 표현을 사용하셨는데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이게 다 기도하라는 말씀이죠. 이걸 세 번 반복하신 것인데 이건 기도를 그만큼 강조하신 것일 뿐만 아니라 이 세 그 주님의 말씀들의 그 헬라어의 원문을 문법적으로 정확하게 해석해 본다면은 어떤 행동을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계속하라고 하는 그런 뜻으로 해석이 됩니다. 즉 구하라, 이것은 계속 구하라, 계속 찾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계속 문을 두드리라는 의미입니다. 기도는 일회적인 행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연속적인 행위입니다. 한두 번 하고 마는 것이 아니라 기도는 계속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그리고 이 세 가지 기도의 자세, 그러므로 공통적으로 포함되어 있는 그 의미는 바로 끈기와 인내라는 요소입니다. 기도에는 이 끈기와 인내가 꼭 필요하다는 것이죠. 기도에 대한 예수님의 다른 복음서에 여기저기 기록되어 있는 다른 가르침들에 담겨있는 공통점도 바로 이것입니다. 끈질기게 기도하라. 응답될 때까지 기도하라는 것이죠. 누가복음 십일 장에 밤중에 떡을 빌러, 빌러간 벗의 비유에서 그가 원하는 것을 결국 그 밤중에 얻어낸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그의 끈질김 때문이었다고 했어요. 누가복음 십팔 장에서 억울한 과부가 불의한 재판관에게 결국은 원하는 판결을 받아낸 것은 무엇입니까? 그의 끈덕진 간청 때문에, 그의 강청함 때문에라도 그 재판관은 예, 그의 원한, 원한을 풀어줄 수밖에 없었다고 했습니다. 기도에서 이와 같이 이 끈질긴 기도가, 인내가 얼마나 중요한지는 정말 아무리 강조해도 부족할 정도입니다. 우리가 진정 하나님의 사람이 된다면, 그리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알고 싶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비하시고 주기를 원하시는 그 축복을 체험하고, 체험하고 싶다면 우리는 날마다 끈질기게 계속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내 심령에 주리고 목마른 것을 느껴야 합니다. 그래야 채워질 것입니다. 기도로서 우리는 계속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세 가지의 명령형의 말씀들 하나하나의 특징적인 의미를 생각해 본다면은 구하라 하는 말씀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태도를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필요한 거 있으면 하나님께 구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모든 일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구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할 때마다 우리가 내가 하나님께 의지, 의지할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깨닫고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또 찾으라는 말씀은 열심 있는 기도의 태도를 가르치신 것입니다. 적극적인 열심을 가지고 기도하라는 말씀이에요. 그냥 습관적으로 아니면 아무 마음도 없이 그렇게 겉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 깊은 데서 우러나오는 참된 열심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문을 두드리라는 표현은 지속적인 기도의 열심과 자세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바로 꾸준한 기도, 끈기 있는 기도, 문이 열릴 때까지 두드리는 그런 기도를 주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기도를 그러므로 계속해야 합니다. 이것은 믿음의 싸움이요 승리의 비결입니다. 믿음에 대해서도 마태복음 십 장 이십이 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하셨는데 기도도 그렇습니다. 끝까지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는 자가 응답을 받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기도, 열심을 다하여 기도하는 그런 기도, 그리고 끝까지 인내하며 계속 기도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기도의 대상에 대한 믿음, 믿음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기도의 대상은 바로 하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의 말씀과 가르침에서 당시 다른 종교 지도자들과의 가장 큰 차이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요점을 찾는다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렇게 가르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호칭한 단어가 복음서에만 백오십 회 이상이 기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먼저 예수님 자신이 항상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고 아버지로 대하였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이전의 생활 중에 유일하게 복음서에 기록되어 있는 사건은 누가복음 사십일 장 이하에 기록되어 있는 그 열두 살 되던 해에 유월절을 지키러 예루살렘에 올라간 사건입니다. 절기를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요셉과 마리아는 예수님을 잃어버렸어요. 한참을 찾다가 삼 일 걸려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더니 거기 성전에서 계신 예수님을 발견합니다. 그 어머니 마리아가 우리가 얼마나 걱정하며 너를 찾았는지 아느냐 말할 때 주님께서 대답하시기를 사십구 절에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였나이까 말씀하셨죠.
그리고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육 절에 주님의 십자가상에서 마지막 남기신 말씀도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예수님의 생애는 처음부터 끝까지 아버지와 함께했던 것입니다. 예수님 이러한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말씀을 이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실 때에도 그대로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실 때 가장 먼저 강조하셨던 것은 하나님을 부르는 호칭에 대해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렇게 부르라는 겁니다. 즉 하나님과의 관계성에서부터 우리의 기도가 출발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마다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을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면서 기도해야 됩니다. 아들은 아버지께로 나갈 때에 자기가 필요로 하는 것을 언제든지 자신 있게 구할 권리가 있습니다. 그게 아들의 특권이지요. 그와 같이 우리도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을 내 아버지로 믿는 것은 정말 중요한 우리의 특권이요 축복입니다. 그냥 말로만, 그냥 입에 붙은 습관으로만 그렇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내 마음 깊이 그리고 철저히 우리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되심에 대한 믿음과 확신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다고 하는 것은 우리의 모든 것에 대해, 우리 삶의 모든 일에 대해 하나님께서 깊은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시며 늘 도와주신다는 의미입니다. 언제나 우리 배후에 계셔서 중심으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염려하시며 언제든지 선한 일로 역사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마태복음 사 장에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갈릴리를 이렇게 배를 타고 건너가시는데 큰 광풍이 그 배를 덮쳐왔습니다. 큰 광풍이 일어나 물결이 배에 부딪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그런데 그 시간에 삼십팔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 풍랑으로 요동치는 배 위에서 그 위태로운 가운데서도 주무시는 이 평안, 이 평강은 어디에서 나오는 것입니까? 그것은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온전한 믿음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자녀를 양육하는 책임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 아버지는 그래서 우리를 성장하게 하십니다. 우리의 성장을 위해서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시기도 하고 혹은 징계하시기도 할 것입니다. 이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바르게 성장하게 하시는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의 연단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이 장 오 절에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칠 절, 팔 절 하나님의 아들과 같이 너희를 징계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말씀하셨습니다.
고난도 연단도 우리 성도에게 주어지는 여러 가지 징계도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의 친자녀이므로 우리가 받는 것이라고 하는 이 믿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아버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확고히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누가 기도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사람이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믿는 그 믿음 있는 사람이 바로 기도합니다. 그러면 누가 하나님의 아들입니까? 누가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예수를 믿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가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보면 안 믿는 사람이 하나님을 향해 아버지하고 부르는 거 들어본 적 있습니까? 그렇게 하라고 시켜도 못해요. 그런 말이 나올 수가 없어요. 예수를 믿는 우리에게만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특권이 주어져 있습니다. 그뿐이 아니라 우리가 성령을 받을 때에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을 수 있는 믿음과 확신을 주십니다. 로마서 팔 장 십사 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이제 십오 절, 너희는 다시 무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아멘.
그리고 십육 절 아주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성령이 친히 우리, 우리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성령께서 내 안에 내가 하나님 자녀인라고 하는 믿음을, 확신을 갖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는 그 확신을 갖게 해주시는 분은 성령이십니다. 성령 받은 사람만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하여 아버지라고 부르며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그냥 내가 자연스럽게 부르는 것은 곧 내 안에서 성령께서 하신 일이요, 그것은 내가 이미 성령을 받았다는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이 넘치는 아버지로 믿고 가까이 나아가 부르짖을 수 있게 된 것을 늘 기억하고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이러한 기도 생활을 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세 번째, 기도의 응답에 대한 믿음에 대해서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을 받는다. 앞서서 기도하는 자세에 대하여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기도하는 사람의 그 믿음에 대하여 기도하는 사람의 태도와 책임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이라면, 이제는 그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의 태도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이 이어집니다.
먼저 하나님은 반드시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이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간구하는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반드시 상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뿐만 아니라 응답하시되 하나님은 좋은 것으로 응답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너희의 기도를 들으시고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주시지 않겠느냐, 그 말은 무슨 뜻이에요? 반드시 주신다는 것입니다. 좋은 것으로 주신다는 것입니다. 좋은 것으로 응답하신다는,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이에, 이에 대하여 예수님께서는 아주 유명한 예를 들어서 가르치셨죠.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뱀을 달라 하는데, 아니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자 있겠느냐. 아들이 아빠 나 배고파요. 우리나라 같으면 무슨 뭐 라면 끓여주세요. 뭐 짜장면 사주세요. 햄버거 사주세요. 이랬다고 해봅시다. 근데 여기 야 돌멩이가 있으니까 이걸 빵 대신에 씹고 있어라. 그러겠느냐는 것이죠. 그런 아버지가 있겠느냐는 겁니다. 아이가 아빠 나 연어가 먹고 싶어요. 참치가 먹고 싶어요. 그랬는데 뱀을 던져주면서 이거나 대신 먹어라. 그러겠냐는 거예요. 물론 영양학적으로는 조금 또 나쁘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은 정서적으로 볼 때나 또 예수님 당시의 그 배경에 보면 이 뱀은 아마 독이 있는 걸 겁니다. 그런 의미가 있을 거예요. 그런 뱀을 사랑하는 자녀에게 던져줄 수 있겠느냐 하는 말씀이에요. 아무리 악한 아버지일지라도, 즉 부정하고 죄 많은 인간들도 자기 자녀들에게는 좋은 것으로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할 수 있는 대로, 힘 되는 대로는 좋은 것으로 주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겠느냐 이런 말씀이에요. 이것은 히브리 수사학에서 흔히 쓰이는 방법입니다. 작은 일에도 그러하거늘 큰 일에서야 더욱 더 그렇지 않겠느냐 하는 논리의 전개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은 좋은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주시는 응답은 좋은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는 과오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은 그것이 내 눈에 어떻게 보일지라도 그것이 좋은 것입니다. 그리고 또 언제 응답하시든지 그때가 가장 좋은 때인 것입니다. 어린아이들은 부모가 자기들의 어떤 요구를 즉각적으로 들어주지 않을 때 실망하기도 하고 불평하기도 합니다. 어떤 이가 이런 일이 있었다고 그래요. 고속도로에 온 가족을 태우고 이렇게 쫙 달리고 있는데 막내 아들이 자기 아빠 차가 막 다른 차들을 이렇게 추월해서 쭉쭉 나가는, 나가니까 아주 신나서 즐겁게 소리 질렀대. 야, 우리 아빠 차가 최고다. 우리 차가 이 세상에서 제일 빠르다. 그러면서 막 가는데 얼마 후에 옆으로 쌩 하고 또 다른 차가 이제 추월해서 막 달려갔습니다. 그 차는 이미 제한 속도를 초과해서 아주 과속으로 달린 것이죠. 야, 이 아들이 열이 올라가지고 막 독촉합니다. 아빠, 빨리 밟아요. 저걸 따라잡아. 저걸 반드시 우리가 이겨야 돼요. 그러나 아빠는 그냥 안전한 속도로 규정대로 운전을 했습니다. 아이가 막 화를 내고 막 시트를 발로 차면서 불평하고 울음을 터뜨리고 그랬습니다. 그러다가 그 가족은 얼마 후 저쪽에 보니까 충돌사고가 나 있는 차량들을 목격하게 됐어요. 지나친 과속과 무리한 추월 경쟁을 하다가 사고가 난 것입니다. 아빠가 아들의 요구를 무조건 다 들어주는 것이 올바른 응답은 아닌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기도에도 적용될 수 있는 원리입니다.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이 나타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내가 기도한 것과는 다른 결과가 주어질 때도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기도한 대로 응답받을 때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응답이 있는데 어떤 이들은 내가 원한 대로 또는 바로 응답이 되지 않는다고 과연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는가, 심지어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시는가, 이런 의문에 휩싸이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때때로 우리의 신앙을 더욱 성장시키기 위해서 응답을 유보하시거나 침묵하실 때도 있습니다. 또는 우리가 구한 것과는 다른 것으로, 심지어는 정반대의 것으로 응답하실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로 그것이 가장 올바른 응답이요, 진정한 축복이요, 기도하는 그 하나님의 자녀에게 궁극적으로 참 유익이 되는 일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씀드리거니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응답은 언제나 과오가 없습니다. 가장 좋은 것입니다. 보통 우리가 기도에 대한 응답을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다고 합니다. Yes, No, Wait. 구한 대로 주시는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거절하시는 것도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그리고 어떤 때는 기다리게 하시는 것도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언제나 가장 좋은 응답입니다. 가장 지혜로운 응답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가장 복된 응답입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 보면 똑같은 이 기도에 대한 가르침인데요. 거기에선 결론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즉 하나님께서 좋은 것을 주신다고 마태복음에 말씀하셨는데 그 좋은 것은 바로 성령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도에 대한 응답으로 주시는 가장 좋은 선물은 성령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그 믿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 믿음으로 아버지 하나님을 부르며 늘 기도로 가까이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의 비결은 기도하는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기도의 비결이 무슨 특별한 다른 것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냥 기도하는 것이 가장 왕도요 비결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기도하십시오. 기도는 성도의 의무, 의무이면서 자녀의 특권입니다. 하나님 자녀의 축복이요 선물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는 그 믿음을 가지고, 그리고 인내와 끈기 있는 기도의 자세를 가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을 확신하는 그 믿음 가운데서 우리의 기도 생활이 더욱더 깊어지고 풍성해지기를 축원합니다.
아멘.